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심의 심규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원래는 저희가 주로 이혼 컨텐츠, 그리고 신교준 변호사, 신포도 변호사님이랑 또 다른 컨텐츠도 많이 다뤄봤는데, 구독자분들이나 팔로워분들께서 하도 이제 질문이 많이 와서 오늘은 특별히 계엄에 관해서 방송을 준비해봤습니다. 그걸 제가 왜 준비했는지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2024년 12월 3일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밤 10시 25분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 6시간 만에 해제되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난 걸까요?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서는 어떤 법적 쟁점들이 숨어 있는지 오늘 방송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그렇게 전문성이 많지 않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이신 다른 변호사님을 한분 초대했는데요. 비주얼부터 굉장히 남다르시고 의상도 굉장히 눈에 띄시는데 갓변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갓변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갓변TV 운영하고 있는 변호사 갓변입니다. 군 법무관으로 이제 3년 복무하고 전역을 했고, 군검사이자 계엄 협조관입니다. 그래서 마침 이렇게 심 변호사님께서 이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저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나왔고요. 영상 재밌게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네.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 첫 번째는 계엄이 도대체 뭔지, 비상계엄이 도대체 뭔지인데, 우선 계엄이 어떤 거고 계엄 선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 계엄 선포는 대한민국 헌법에 있는 대통령의 권한인데요. 비상계엄과 경비계엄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행정기관만으로 치안을 확보하기 힘든 경우에는 경비계엄을 선포할 수 있고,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 군대가 필요한 경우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계엄 선포가 대통령의 권한이지만 갑자기 자, 지금부터 비상계엄을 선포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헌법과 계엄법에 명시된 요건과 절차에 따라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권한이긴 하지만 재량권처럼 그때그때 발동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엄을 선포하는데도 어떤 요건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 요건이 없으면 선포를 할 수가 없죠.
그럼 그 비상계엄의 요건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게 이제 헌법과 계엄법에 나와 있는데, 전제 사실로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시에, 이게 전제 요건이에요. 전쟁이나 전쟁까지는 안 갔어도 경찰 수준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그런 수준의 국가 비상사태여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전쟁이 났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 군사상 필요에 따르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가 있고, 다른 사유로는 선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5가지 정도의 요건, 그 중에 하나에는 해당되어야 한다는 말로 들리는데, 그러면 이제 어저께 선포된 비상계엄은 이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 건가요?
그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하며 긴급 담화를 했는데요.
담화 내용에서 확인되는 비상계엄 선포 이유는 국회가 정부 관료를 10명째 탄핵 중, 국회에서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 내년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아이들 돌봄 수당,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등 총 4조 1억 원 정도를 삭감, 탄핵과 특검, 야당 대표의 방탄으로 국정이 마비 상태라는 것, 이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입법부인 국회에서 탄핵을 하고 예산 삭감을 통해서 행정부를 제지하는 거, 이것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 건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국회의 역할이기도 하잖아요. 적당히 안 한 인사가 있으면 탄핵을 하고 예산이 너무 과도하면은 제지를 하고 이런 건데, 이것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비상사태라고 보기 적절한가요?
사실 이게 지금 뭐 모든 것이 어떤 뭐 결정 나거나 확정 난 건 아니지만 일단 대통령 담화에서 나오는 내용만으로는 이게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인지는 확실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저께 뭐 다른 정치 인사들의 담화들을 많이 봤을 때, 그럼 앞에 이러한 요건들을 갖추지 않기 때문에 계엄 자체가 무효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이 비상계엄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법적인 절차를 충분히 지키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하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렇다면 요건은 그렇다 치면 요건이 충족됐다고 하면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비상계엄이 이루어져야 되나요?
이 만약에 비상계엄 요건을 충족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헌법과 계엄법에서 정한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요. 그 절차 중에 이제 제일 우선되는 절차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국무회의에는 보통 장관들로 구성되는데요. 이 장관들로 구성된 국무회의에서 심의를 거쳐 계엄 선포를 승인하는 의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할 수 있고요. 현재 국무회의 심의를 거쳤는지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고 계엄 선포를 한 것이라면 비상계엄 요건에 해당하더라도 이 절차 위반으로 헌법에 위반되는 거죠.
그러면 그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것도 대통령이 어느 날, 아, 나 지금 해야겠다 해서 깜짝 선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무회의에서 심의를 거쳐서 그 심의를 거친 거에 대해서 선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국무회의 심의가 거쳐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통해서 대통령이 이거를 선포했다고 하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계엄 선포를 했다면 바로 국회에 통고를 해야 됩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하면서 긴급 담화를 했으니 국회에 통고한 것으로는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절차적으로 봤을 때 직접적으로 국회에 통고를 하진 않았겠지만 이제 담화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고로 볼 여지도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확실하게 통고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적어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 국회에서도 알게 되었기 때문에 통고로 볼 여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상계엄이 심의가 되고 그래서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국회에 통고가 했다 그러면 이제 진짜 계엄이 이루어지는 건데, 그럼 계엄령이 내려지면은 우리 사회에는 어떤 경향들이 있고 어떤 일들이 벌어지나요?
그 대통령이 계엄사령관을 임명하게 되고, 계엄사령관은 계엄 지역의 모든 행정사무와 사법사무를 관장하게 됩니다. 특히 계엄사령관은 체포, 구금, 압수, 수색, 거주, 이전, 언론, 출판, 집회, 결사 또는 단체 행동에 대하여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어마어마한 권한입니다. 판사가 발부한 영장이 없어도 잡아갈 수가 있어요.
오, 영장주의가 제한될 수 있다는 거죠?
영장주의가 통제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언론 통제도 가능하고요. 끝이 아닙니다. 계엄사령관은 필요하면 국민의 재산을 파괴할 수도 있어요. 거의 전쟁 상황에서나 일어날 만한 일이죠.
그러니까 어저께 보다 보면은 그 군인들이 유리창 막 깨서 들어가고 막 문을 부수려고 할 때 그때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국민의 재산을 파괴하는 것도 허용이 돼서 이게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다 그러면 이제 계엄사령관이든 이제 계엄군이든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옛날에는 이제 사유재산이 침해가 될 것 같으면 이 부분은 제한이 됐었는데 그런 거 없이 일정 부분 국민의 재산을 파괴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부득이하게 필요한 경우에는 국민의 재산 파괴가 가능하고요.
어,
물론 나중에 보상하도록 되어 있는데 일단 그건 나중 문제죠.
네. 그러면은 조금 무시무시한 상황이네. 한 번도 살면서 겪어본 적이 없는.
무시무시한 상황이죠. 전 국민들이 잠에 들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어제 이루어졌던 계엄령 같은 경우는 그럼 실제로 계엄사령관도 임명되고 그러한 과정을 다 거친 건가요?
실제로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된 육군대장 박안수는 계엄사령부 포고령을 내리는데요. 그 포고령에는 국회와 정당의 정치활동을 금지하고 언론을 통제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만약에 이게 길어졌다고 가정했을 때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도 제한되고 영장주의도 일시적으로 제한되고 나의 국민의 재산이 파괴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내 차가 있는데 지나가고 싶으면 탱크가 밟고 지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당의 정치 활동이나 국회 활동의 자유를 일정 수준 제한할 수 있다고 하면 생각만 해도 조금 끔찍하고 무시무시하고 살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사회 분위기를 우리가 마주할 수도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사실상 전쟁 상황과 그 유사한 상황이 됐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어저께 그러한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는 위기 속에서 이게 극적으로 해소가 되었던 건 이제 국회에서 해제 의결을 했기 때문이잖아요.
네.
근데 국회의원들이 하는 해제 의결이 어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군대도 철수하고 무시무시했던 사태들이 없어질 수 있었던 거죠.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비상계엄이란 게 어마어마한 권한이에요. 그 행정부의 수장이 이런 비상계엄이라는 큰 권한을 갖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는 지금 삼권 분립이잖아요.
네.
국회인 입법부에서 이를 통제를 하고 제지를 할 수 있는 건데요. 비상계엄이 선포된 경우에도 국회의원, 재적의원 과반수가 계엄의 해제를 요구하면 대통령은 이를 해제해야 하는 거죠.
근데 그럼 어제 같은 경우는 계엄이 선포되자마자 물론 뚫리기는 했지만 국회를 이제 경찰이 에워싸고 나중에는 군인들도 투입돼서 옥신각신 했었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국회에 가서 여기에 대한 해제 의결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건데 국회를 막아버리면 사실 그게 불가능해지잖아요. 그럼 이 부분은 지금 우리나라 헌법 질서에 위배되는 여지도 있는 건가요?
그 부분이 지금 또 큰 논란이 되는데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대통령의 어떤 계엄 선포를 이제 통제하고 이제 제지를 할 수 있는 곳이 이제 국회인데, 이제 모이지 못하도록 국회 출입을 방해하고 이런 행위들은 계엄 관련 법률에 관한 어떤 법의 취지를 몰각할 수도 있는 무리한 행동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무조건 안 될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계엄 하에서 가능한 행동인지도 좀 의문이 있습니다.
그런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 탄압이랑 그런 과정 속에서도 이제 국회의원분들이 본회의장 안으로 가셔서 어제 의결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저께는 그럼 해제 의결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 어제는 국회의원들이 빠르게 국회로 모여들었고 190명의 국회의원이 모이자 국회의장이 본회의를 개최하여서 오전 1시경 190표 만장일치로 계엄 해제 의결이 됐습니다.
계엄 해제 의결의 정족수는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재적의원 과반수입니다.
그러니까 190명이니까 제적위원회 과반수를 넘은 상태에서 만장일치니까 그걸로 이제 해제 의결이 되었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해제 의결은 어디로 가나요?
네, 그렇죠.
대통령한테 다시 가는 건가요?
이제 해제 의결이 되면 대통령은 이 계엄령을 해제할 의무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강제적으로 대통령 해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해제가 이루어진 걸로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리고 오전 4시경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해제했습니다.
그러면 뭐 아직까지 우리가 판단을 하긴 이르지만 이번 계엄 절차 같은 경우는 하자가 많았고 애초부터 무효가 될 여지도 있었고, 근데 그럼에도 국회, 그러니까 서울 안에서 그것도 국회에서 이제 군인들이 들어오기도 했고 무시무시한 상황들을 많이 자아냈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대통령에게는 어떠한 책임이 발생할까요?
네. 만약 이번 비상계엄 선포가 요건과 절차를 지키지 않은 위법한 위헌적인 계엄 선포라는 판단이 나오면 대통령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탄핵 사유는 이제 헌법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그렇다고 하는데, 이제 어떤 일각에서는 대통령을 뭐 체포해야 된다, 구속해야 된다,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원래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한테는 내란, 외환 이러한 게 아니면은 수사를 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경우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어떤 것 때문인가요?
일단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내란죄가 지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네.
일단 이제 이게 절차와 요건을 지키지 못한 어떤 헌법 위반됐을 수도 있는 어떤 계엄 선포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내란죄 성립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부분은 좀 더 구체적인 판단이 필요하겠죠.
오늘은 최근에 굉장히 뜨거운 이슈였던 비상계엄령과 관련해서 군 법무관 출신인 갓변님을 모시고 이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